본격적으로 탐방에 나서던 그때 발길을 잡은 곳이 있었으니 무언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요.
오.
그 앞에 선채로 젓가락질이 바쁜 손님들, 이걸 먹기 위해 먼 길을 달려왔답니다.
먹고 싶어가지고 남해에서 여기까지 찾아왔어요.
남해에서요?
예.
아니, 남해에서 여기까지 오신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
맛있잖아요. 생각도 나고.
어디서나 먹을 수 없는 대구의 맛! 대구의 맛!
네.
그 맛의 정체 차곡차곡 정성스레 쌓아올린 어묵과 함께 아삭하고 시원한 맛을 담당하는 콩나물도 한가득. 해산물로 우려낸 매콤한 국물이 일품이라는 서문시장의 명물, 일명 산더미 어묵이랍니다.
실제로 저렇게 팔아요?
어묵과 콩나물에 빨간 양념을 얹어 먹어야 제맛이라는데요. 다른 곳에서 맛볼 수 없는 색다른 맛 덕분에 그 맛을 잊지 못한다는 손님들.
그냥 오로지 이게 먹고 싶어서 왔어요. <laughs> 서문시장에 이게 또 굉장히 유명한 음식이라 가지고 그 7년 전에 왔던 그 맛 그대로네요.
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있을까요?
깔끔하고 매콤하고 상큼해요.
아. <laughs>
비주얼만큼 놀라운 맛을 탄생시킨 주인장의 손맛 좀 들여다볼까요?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먼저 시원함을 담당할 배추와 무, 명태와 꽃게, 미더덕까지 넣어준 뒤 주인공인 어묵을 차곡차곡 쌓아주고요. 콩나물도 아낌없이 듬뿍, 거기에 특제 양념을 뿌려주면 완성!
어묵을 이렇게 쌓은 거는 언제부터 이렇게 쌓으신 거예요?
처음부터 그렇게 쌌어요.
처음부터요?
예.
그럼 이렇게 쌓으신 이유는 뭐예요?
손님들 보기도 좋고 좋죠. 야, 이 집에 뭐 많다 이하고. 아, 이거 많이 살았네. 막 그래서.
푸짐하게 쌓아둔 만큼 손님들에게도 푸짐하게 나가는 어묵!
와.
아삭아삭한 콩나물과 함께 매콤한 양념까지 곁들이면 그 맛에서 헤어나올 수 없다네요. 덕분에 가게는 늘 손님들로 문전성시를 이룬답니다. 그리고 어묵만큼 사랑받는 또 다른 메뉴가 있었으니 콩나물과 함께 들어 크게 한 입, 매콤한 어묵과 함께 같이 먹으면 더 맛있는 짝꿍 메뉴라는데요.
뭐예요?
지금 드신 게 뭐예요?
정성이 들어간 손만두.
그 주인공은 바로 손만두!
만두요.
게다가 기름에 자글자글 고소하게 구워낸다는데요. 매콤한 어묵과 환상적인 조합을 자랑한답니다.
<gasps> 맛있겠어요.
만두는 이제 기름진데 이제 칼칼한 오뎅 국물이 들어오니까는 훨씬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야채들이 살아있는, 속이 살아있는 만두인 것 같아요.
속이 살아있는?
네.